함께합니다.
차오! 안녕하세요, Juahncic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월미도에 와 있습니다. 좀 잘 보이나? 제가 거의 이제 부천 토박이고 옛날에 인천에서도 잠깐 살았었는데 사실 월미도는 처음 와보거든요. 근데 지금 평일 오후인데 지금 기구들이 다 멈춰 있습니다. 어, 저 바이킹만 움직인다. 지금 바이킹만 하나 하고 지금 다 문을 닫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운영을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오늘 월미도에서 혼자 야무지게 놀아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고고. 와,
저희 아들 이상형이 돈 많은 여자거든요. <laughs> 몇 살인데요? 팔십, 팔십, 팔십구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람이 모여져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혼자는 안 돼요. 은행이 힘들어요.
네.
네.
지금 다 문 닫았어. 이런 느낌이구나. 근데 지금 낮이라 그런지 문을 다 닫았네요. 뭐 운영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디스코팡팡만 사왔는데 지금 사람들이 아무도 안 타가지고 눈치 보고 있습니다. 디스코팡팡 저거 혼자 타기엔 좀 그래가지고.
근데 고등학생이네. 몇 학년이야? 요즘에 안 써있잖아.
무서워.
어, 읽어야 되잖아. 어, 예전에는 한글이 없네요.
무서워. 와, 씨.
고프로와 함께합니다. <laughs> 고프로와 함께합니다. 아, 네, 고생이 많으세요. 먹고 살기 힘들죠. 에, 괜찮니? 인성으로? 못합니까? <laughs> 고프로와 함께합니다. 자네, 그러면 카메라에 초점이 흐려지지 않겠나? 아, 유튜브 채널 이름이 뭐예요?
Juahncic.
어?
Juahncic입니다. 어.
어떻게 해야 돼? 어? 구독, 좋아요, 알지? 그치? 그치? 알림 설정. <laughs> 자, 이제 마무리. 으쌰라, 으쌰.
잘라주세요.
자, 여기까지 고생했어요. 서치 총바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두 명 만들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셨어요. 화이팅해요. 네.
어? 선물 줬죠?
와, 진짜 너무 힘들다. 나 혼자 탄다고 바이킹?
이것도 촬영하시는 거죠?
네네. <laughs>
자, 안전바 내려갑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야,
지금 나 혼자 바이킹이야, 나 혼자 바이킹.
몇 살이에요?
어떻게 촬영하시니까 좀 높게 올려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요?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이왕 타는 거 제대로 타야죠.
아, 사실 바이킹 왜 탔지 내가?
저희 마이랜드 바이킹이 좀 많이 유명하거든요.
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아, 나 진짜, 아, 왜, 왜 통할 것 같지?
식스티. 그래.
안 돼, 안 돼, 아. 와, 씨.
아저씨가 알고 있다는 거야.
손에 땀 오지게 난다.
야, 아저씨가 얘기했잖아. 아저씨 진짜라니까 안 믿지 왜? 두 분 혹시 있지 않았어요?
아!
저 기억하고 써 있어.
아! 아!
잘 생각해봐.
아!
이분을 그게 뭘 안
제발 살려줘.
세?
살려줘!
야, 우리 조카 배낸 저것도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 그만해, 지금!
꽁꽁 싸매고 다녀.
그만해! 왜 안 멈춰? 왜 안 멈추냐고? 아! 야바이!
신혼이에요?
야바이! 지금.
결혼 아직 안 하셨어요?
야메떼!
했어요?
아! 끝났나? 어.
알고 있어요?
아이씨. 멈춰.
옆에도 서른세 살은 넘었다는 얘기인데 몇 살이세요?
아, 지금 핸드폰 하고 있어. 저 사람 핸드폰 하고 있어, 씨. 아씨. 씨.
팔십오 년생이에요?
제발요. 어.
이야, 부럽다.
어. 아.
코텐 걷어, 코텐.
아.
어, 괜찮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다행히도 밥을 안 먹고 타가지고 아, 토는 안 했네요, 진짜. 아, 오늘. 근데 확실히 여기가 평일이라 그런지 진짜 사람이 저 디스코팡팡이랑 바이크 말고는 없습니다. 다른 놀이기구나 이런 놀이터 같은 데도 진짜 완전 조용해요. 저 디스코팡팡만 지금 시끄럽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우. 솔직히 저거 두 개 타면은 그냥 다 타본 거 같긴 해요. 여기 이제 바로 앞에 인천 앞바다입니다. 월미도. 근데 날씨가 좀 흐려가지고 잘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인천대교다, 인천대교. 아닌가? 인천대교 아닌데? 그럼 뭐지?
Hi. Where are you from?
Ah, I'm from, I was born in Pakistan.
Pakistan?
Mm.
아하.
But now I'm Korean citizen.
아, you're Korean citizen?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laughs> Oh, long time.
How long have you been here? Long time.
네, 오래됐어요.
아. 와우. 말을 너무 잘하시는데.
예, 뭐 국적 한국이면 뭐, 뭐, 내 나라인데, 내 나라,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이죠, 뭐. 그쵸?
<laughs>
결혼도 여기서 하신.
예, 와이프, 우리 집사람은 한국 사람.
와우.
아들 둘.
애국자시네요.
예, 이제 아빠가 일 끝났어.
<laughs> 어.
이제 나만 좋게 살아야지.
<laughs> 그쵸.
<laughs> 노래가 친구야.
행복해야죠, 본인이. 어.
지금 노래도 안 들으면 안 돼. 노래.
파키, 파키스탄 노래요?
예, 아니, 인도.
인도. 노래 한번 다시 틀어주세요.
예, 나래, 노래. 오케이.
<laughs> 저 좀 듣다가 가도 되죠?
아니. 어, 예, 예. 이거 얼마 샀어요? 인터넷에 아니면은 용, 용산에서?
인터넷. 인터넷에서.
인터넷 사, 사다고요?
한번 봐보실래요?
진짜 좋다.
찍, 찍고 있어요, 그냥.
아, 찍고 있어요?
<laughs>
<laughs> Hi. <laughs> 아, 이거 내가 사고 싶다.
아, 그래요? 아, 네.
어, 이거 내가 사야 되겠다.
사면 되죠. 또 사죠.
요즘은 당근 많이 써, 내가. <laughs>
좋죠. <laughs>
그래서 사기꾼들이 많아. 직접 만나가지고.
직접, 직접 만남 거래.
이 P, 피에스네트라고.
어.
이게 좋은 거예요. 피에스네트.
인천 사시는 거예요?
부천.
부천?
어.
저도 부천에서 왔는데.
중동.
중동!
중동?
부천시청 앞에.
아니, 나 여기 송내아이씨 쪽으로.
송내 아이씨, 어, 가깝네요.
어, 송내아이씨 우리 집이에요.
<laughs>
로니 형.
알겠습니다.
음.
로니요.
그냥 문자 보내줘.
네, 그, 할 때 연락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니 형, 로니 형.
어. 네, 그럼 해줘.
네네.
그럼 행복하게 살아.
네네.
Be happy, huh?
행복하세요. 네, be happy. Thank you. Have a nice day.
음, 유튜브. 아들 같아.
<laughs> 네. 잘 지내세요. 바다 보면서 힐링 잘했고요, 로니 형이랑. 지금은 이제 버스 타고 넘어가서 저기 차이나타운 가보려고 합니다. 또 같이 가시죠. 저도 이 차이나타운 처음 와보는데 신기하게 좀 빨갛게 잘 꾸며놨네요, 이렇게. 그럼 가로등도 이렇게 중국스럽게 잘 꾸며놨고 이 거리 자체가 되게 불긋불긋하게 좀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월미도처럼 되게 조용합니다. 사람들도 많이 없고 또 시간대가 지금 밥때가 아니어가지고 되게 조용한 것 같아요. 사실 요즘 이제 중국 음식이나 이제 중국 하면 약간 대림이나 신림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진짜 라떼는 차이나타운이었는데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오, 색깔이 좋다. 얘는 새우. 짠. 솔직히 네 알에 구천 원이면은 조금 비싼 것 같긴 한데 새우가 완전 꽉 찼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짜장은 딱 맛있는 맛. 곱빼기로 할 걸 그랬나? 양이 적다. 먹어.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그냥 과하지도 않고 맛없지도 않은 딱 스탠다드한 중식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밥 먹고 나서 차이나타운을 좀 더 둘러보려고 하는데 네, 둘러보겠습니다. 아, 샘플 감사합니다.
네, 드셔보세요. 봉지 오천 원이에요.
확실히 메인 거리를 지나니까 중국스러운 느낌은 확 없네요. 그 아까 딱 그 메인 중앙만 붉게 중국스럽게 나왔는데 옆거리로 오니까 그냥 뭐 똑같습니다. 여기는 어디요?
저 위에 올라가면 뭐 있어요?
저도 처음 와봐서 모르겠어요. 같이 가보실래요? <laughs>
아니, 너무 힘들어갖고.
그치, 너무 올라오는데 힘들더라고요.
잠깐만.
여기 자유공원? 저도 처음 와봤어요.
아, 저기 맥아더 있는데
아, 맥아더 있어요 여기?
옛날에 맥아더 장군 자유공원 아니었나 거기가?
어, 있네요 진짜로 맥아더 장군 동상이.
있어요?
네네.
맥아더 장군 동상 앞에 서면은 인천이 다 보였는데
어, 한번 가봐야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냄새 좋다.
여기 조금 좋아요.
네. 어.
가세요 이제요.
네네네.
잠깐만 앉아도.
<laughs> 안녕히 가세요. 여기가 한국 최초의 서구식 공원이라고 하네요. 서구식 공원? 뭐가 다른가?
이렇게 해서 오늘 저기 월미도부터 인천 차이나타운까지 야무지게 다녀봤는데요. 디팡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너무나 자극적이었고 재밌게 오늘 하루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